샤워기 속의 폐렴균. 구독, 좋아요 누르고 더 많은 정보 받아보세요. 매일 깨끗하게 씻는데도 피부가 간질간질하신가요? 그 원인, 샤워기 헤드일 수 있습니다. 샤워기 헤드 내부, 눈에 안 보이는 세균과 곰팡이가 가득할 수 있습니다. 미국 질병통제센터에 따르면 샤워기 헤드엔 지오넬라균, 비브리오균, 심지어 대장균까지 검출될 수 있습니다. 특히 면역력 약한 노약자나 호흡기 약한 분들에겐 치명적일 수 있죠. 이 세균들, 샤워 중 물과 함께 미세입자로 흡입되면 피부염, 비염, 호흡기 감염, 폐렴 같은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중요한 건 정기적인 세척. 전문가들은 최소 한 달에 한 번 샤워기 헤드를 세척하라고 권장합니다. 세척법은 간단합니다. 1. 샤워기 헤드 분리. 2. 식초와 물을 1대1로 섞어 30분에서 1시간 담그기. 3. 칫솔이나 솔로 구멍 사이를 문질러 닦기. 4. 흐르는 물에 깨끗이 헹군 후 건조. 더 철저하게 하고 싶다면 과탄산소다나 베이킹소다를 추가해도 좋습니다. 세균 억제 필터 샤워기 헤드로 교체도 고려해보세요. 깨끗한 물이 진짜 깨끗하려면 샤워기 헤드 관리부터 시작해야 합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